스가랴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이고요. 천삼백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스가랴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저희 교회는 성탄절에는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성탄절에는 새벽 예배만 있고요. 그리고 오전부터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고 싶어서 성탄절엔 새벽 예배, 이십오일 날 성탄 예배 드리는데 그때는 성찬 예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오일 날 성찬 예배로 같이 예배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십삼 일을 성탄 주일 예배로 해서 매주 성탄 주일 예배를 십이월 이십삼 일, 뭐 이십이 일 이렇게 돌아오는 성탄 주간에 있는 그 주일에 성탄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송구영신 예배가 저녁 열한 시 반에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혹시 주변에서 송구영신 예배 드리실 분들 중에 주변의 교회를 찾는 분들이 있다면 열한 시 반으로 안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십오 일 날 오전에 오셨다가 어, 왜 예배 없지? 라는 <laughs> 그런 당황스러움이 없으셨으면 좋겠고, 성탄절에 가족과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아, 그리고 오늘 예배 마치고 전도할 건데요. 갑자기 끝나자마자 우 일어나서 움직이시면 정말 기도해야 될 분들도 기도 못하니까 여섯 시 반까지는 충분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설교 마치고 여섯 시 반까지 기도할 분들은 기도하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그리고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 여섯 시 반부터 저와 함께 전도할 수 있도록 하는데, 오늘은 마스크하고 핫팩 좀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감사하게 남원 식구들이 다 포장을 이렇게 예쁘게 좀 잘 해주고, 그리고 우리 달콤 카페 사장님이 또 열심히 도와주셔서 전도용품 준비를 잘 하고 있는데, 오늘 따뜻한 마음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한 땀 한 땀 정성껏 선물 전달하는 마음으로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으나 그들이 믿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사실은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서문에 해당되는 얘기고요. 칠 절부터 시작해서 실질적인 스가랴 예언이 시작되는데, 이 스가랴서는 학개, 스가랴, 말라기 세 개가 같은 동시대의 본문이 됩니다. 예, 같은 시대에 예언했던 선지자들이 누구인지를 알면 그 시대의 문제를 알 수 있고 그 시대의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시대에 어떤 마음으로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좋겠는데, 이 학개와 말라기는 실제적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학개라는 선지자는 조금 나이가 많은 선지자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 과거 솔로몬의 성전의 마지막 모습, 퇴락해가는 마지막 모습도 알고 계시는. 그래서 그의 본문을 보다 보면 이전 영광이란 단어가 나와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성전의 그 영화롭고 어마어마하고 거대했던 그 성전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지은 이 스룹바벨 성전이 얼마나 초라하고 얼마나 보잘것없고 얼마나 아, 뭐라고 그럴까 표현하기에는 참 부족해 보이는 성전임을 학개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나도 안다라고 표현하는 게 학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전은 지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반면에 스가랴는 그 현실적인 실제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그 실제적인 이야기를 환상을 통해서 전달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묵시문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크게 여덟 가지의 환상이 나오는데요. 그 구분을 하면 그렇게 돼요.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성전을 짓는 이야기. 성전을 왜 다시 지어야 되며 성전을 짓는 것이 왜 축복받는 길이며 성전을 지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권면하고 독려하는 이야기를 환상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면 구 장부터 마무리하는 그 장까지는 이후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근데 시기적으로 좀 구별이 된다고 그래요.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약 오백이십 년, 그러니까 오백삼십칠 년에 포로가 일 차로 돌아오고, 돌아와서 그들이 오백삼십육 년부터 성전 건축을 하다가 잠깐 멈추게 됐는데, 그리고 십육 년간 멈춰 있다가 오백이십 년에 성전 건축을 다시 재건하거든요. 그래서 십육 년 만에 재건하는 그때에 스가랴가 예언을 하는 건데, 그로부터 사 년이 지나서 성전은 오백십육 년에 완공이 됩니다. 근데 완공이 되긴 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성전이 그렇게 매력적이지가 않은 거예요. 정작 헌신하고 열심 내서 독려해서 지어놓으면 와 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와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초가집 같은 성전이라고 봉헌하고 딱 보니까 조립식 건물 같은 그런 느낌. 아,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이 집에서 뭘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할 만큼 초라한 성전을 바라보며 답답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바라보며 삼십 년이 지난 스가랴가 예언하는 게 구 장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좀 특별하게 좀 다른 느낌을 가지고 예언을 하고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내재되어 있는 건 사실은 스룹바벨 성전을 바라보지 말고 그것을 통해서 임하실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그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이 구원자이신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가 나오고 있는 것이 이후의 본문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며 너희들의 삶을 어떻게 바꿔야 되며 이런 얘기가 주로 돼 있다면 십 장부터는 이제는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열망하는 묵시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다라고 보시고 전체를 보시면 좋겠고요. 스가랴는 굉장히 젊은 선지자로 알려져 있었고, 그리고 묵시문학의 아주 그 전형을 그대로 갖고 있는 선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보자면 일 장 일 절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 같이 한번 볼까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니라. 다리오 왕 이 년 하면은 앞에 학개에 보면은 조금 더 표현이 될 것 같아요. 학개 일 장 볼까요? 학개 일 장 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돼 있죠. 동시대죠. 다리오 왕 제이 년, 학개는 여섯째 달, 그리고 지금 스가랴는 여저, 여덟째 달이 되네요. 이건 누가 먼저 시작한 거죠? 학개가 먼저 시작하고 후발주자로 스가랴가 쫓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동시대에 같이 이게 오백이십 년. 그리고 다리오라는 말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고유명사, 당시의 왕을 가리키는 바로 왕이라고 말했던 그 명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삼 절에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뭐라고 되어 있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사실은 이게 결론입니다. 스가랴가 하고 싶었던 말의 처음이자 마지막이 여기에 있어요. 돌아오라는 거죠. 근데 이 돌아오라는 말에는 크게 두 가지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첫 번째 의미는 너희들이 멈췄던 성전 건축을 시작하라 라는 말과, 또 하나는 성전 건축을 하고는 있지만 몸만 하고 마음은 하지 않고 있는 그 마음이 돌아오라라는 뜻입니다. 기도하라고 하는데, 예배드리라고 하는데, 전도하라고 하는데 안 하잖아요. 이 안 하는 사람을 대해서 본인이 전도하면서 불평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움직이지 않고 있는 사람들을 게으르다라고 말하고 하지 않는다라고 말하지만 그보다 하나님은 더 불편해하는 것은 움직이면서 불평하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돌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돌아온다는 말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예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다시 시작하는 것도 말하지만, 또 하나는 움직이면서 몸만 움직이되 마음은 움직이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한 땀 한 땀 우리가 정성껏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형태로 하나님께 살아가고 있는지. 그래서 한평생을 예배를 드리고 한평생을 헌금을 하고 한평생을 헌신하며 살았는데 내가 한 것에 대해서 예수께서는 그렇게 얘기하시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내게로 올 것이 아니라고. 오히려 차라리 방탕하고 돌아다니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것보다 더 못한 거룩한 낭비가 아니라 쓸데없는 낭비를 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죠. 한시를 기도하더라도 정성껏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싫어하는 단어가 그거예요. 빨리 예배 끝나고 이거 합시다.
이거 하기 위해서 빨리 예배 드려요 라는 표현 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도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전도해야 돼요. 물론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바빠요. 다들 바쁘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면 참 좋아요. 근데 새벽 기도는 기도하러 온 것이고, 그리고 나는 전도할 수 있으나 그가 전도하지 못하고 피치 못할 사정으로 기도하고 가야 될 사람들에게 마음의 불편함을 주는 것은 오히려 서로에게 해가 되는 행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차라리 그렇게 전도할 거면 안 하는 게 낫다는 얘기죠. 신앙생활은 서로에게 도움이 주는 관계가 돼야지 서로에게 불편을 주는 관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똑같은 모습으로 움직일 수는 없지만, 그러나 각자에게 주어진 환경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마르다는 싫어했고 마리아는 좋아한 하나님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마르다와 마리아의 표현에서 주께서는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마르다가 일하는 걸 멈추고 와서 말씀 들으라고 말하질 않으세요. 그렇게 해석을 하면 안 돼요. 마리아가 말씀을 들은 걸 칭찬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는 이렇게 표현해요. 이것을 하던 저것을 하던 하나도 하나만 하는 것이 족하다라고 표현을 하세요. 네가 마르다가 봉사하는 일이 기뻐서 그 일을 하고 있으면 그걸로 족한 것이고, 마리아가 말씀 듣는 것으로 족하다 여기면 그걸로 족한 것이지, 내가 하는 일을 그 누군가가 안 한다고 탓하거나 원망하는 그런 쓸데없는 습관은 버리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할 수 있을 때 안 하면 그것은 하나님께 징계받을 일이지만, 그러나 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강요해서 그것으로 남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다는 것은 오히려 더 나쁘다라는 얘기죠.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 주어진 그 기회를 잘 활용하셔서 하나님께 온전한 기도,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여호와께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돌아오겠다고 얘기하십니다. 이게 절대 불편한 마음 없이 편하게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 전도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머물 수 있는 이 새벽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불편함은 상대적입니다. 저 사람은 하는데 나는 못하니까, 내가 하는 일을 저 사람이 안 하니까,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나만 하나님 앞에 온전할 수 있다면 족합니다. 그것을 서로가 판단하는 기준을 삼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전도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섣불리 판단하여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어리석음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참 감사합니다. 성탄을 맞아서 우리 신창아파트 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도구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종이 한 장이 과연 얼마나 큰 영향력이 있겠냐라는 말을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뿌린다고 뭐가 되겠냐고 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되는 걸 어떡하겠습니까? 그 한 장을 들고 찾아오는 이가 있고 그 한 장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되는 사람이 있으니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오늘도 움직이기 원합니다. 외로운 사람, 추운 사람, 특히나 그 마음이 추운 이에게 예수의 복음이 전달되어 따뜻한 겨울을 준비할 수 있는 시작점을 마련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를 위해 함께할 이들이 있어서 참 감사하고 이를 위해 기도해 주는 이들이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서로의 몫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이 기뻐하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리 성탄 감사헌금으로 드린 이가 있습니다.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시며 드려진 마음속에 정성을 담아 싸우니 이 또한 마음을 받아 주옵시고 그 마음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주의 빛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사업에 거룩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